오늘은 에스겔 사십오 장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에게 거룩한 땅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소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소망이 있어야 현실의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룩한 땅, 새 하늘과 새 땅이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이 땅에서 닥쳐오는 여러 가지 시험과 어려움을 능히 이겨나갈 줄로 믿습니다. 일 절에 보면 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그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그 구역 안 전부가 거룩하리라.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여호수아 때에 가나안 땅을 그렇게 제비 뽑아 분배했었습니다. 그때처럼 제비 뽑아 나눈다라고 하는 것은 그 땅이 누가 주신 땅이라는 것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이기 때문에 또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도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땅도 주시고 복도 주시고 구원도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사는 것이 거룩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이 거룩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땅으로 삼아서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땅을 분배받았을 때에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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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곳은 전부 다 거룩하게 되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요. 그 중에 성소에 속할 땅은 길이가 오백 척이요 너비가 오백 척이니 네모가 반듯하며 그 외에 사방 쉰 척으로 전원이 되게 하되. 거룩한 땅을 받았을 때에 항상 이스라엘 사람들은 중요한 게 그 중심에 성소를 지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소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 마음의 성전에도 그 중심에 정말로 하나님이 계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성소가 온전하게 세워져서 우리 마음이 거룩하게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요. 이 측량한 가운데에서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너비는 만 척을 측량하고 그 안에 성소를 둘지니 지극히 거룩한 곳이요. 사 절에요. 그곳은 성소에서 수종드는 제사장들 곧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수종드는 자들에게 주는 거룩한 땅이니 그들이 집을 지을 땅이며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라. 그 성소 주변에 제일 먼저 제사장들을 위한 땅을 측량하라는 것입니다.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는 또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너비는 만 척을 측량하여 성전에서 수종드는 레위 사람들에게 돌려 그들의 거주지를 삼아 마을 스물을 세우게 하고, 그 제사장 옆에는 또 이제 레위인들을 위한 땅을 준비해서 살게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요. 구별한 거룩한 구역 옆에 너비는 오천 척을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측량하여 성읍의 기지로 삼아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돌리고 그랬습니다. 이제 그 레위인 옆에는 이스라엘 온 족속이 살 그런 땅을 측량하라. 그래서 돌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소를 중심으로 제사장, 레위인, 이스라엘 온 족속이 살아간다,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자, 중심은 하나님의 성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우리의 삶의 중심은 하나님이 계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거룩한 삶의 비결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비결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특별히 성도님들의 삶의 중심에는 항상 하나님이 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거룩한 삶이 되어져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칠 절에 드린 거룩한 구역과 성읍에 기지된 땅의 좌우편, 곧 드린 거룩한 구역의 옆과 성읍의 기지 옆에 땅을 왕에게 돌리되 서쪽으로 향하여 서쪽 국경까지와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국경까지니 그 길이가 구역 하나와 서로 같을지니라. 또 왕에게 땅을 돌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 이 땅을 왕에게 돌려 이스라엘 가운데에 기업으로 삼게 하면 나의 왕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압제하지 아니하리라. 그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그 지파대로 줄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왕에게 땅을 주어서 그 왕의 기업으로 삼게 해서 왕으로 하여금 백성들을 뭐하지 말아요? 압제하지 말도록, 착취하지 말도록 해라. 왕들은 누구의 왕이냐? 나의 왕이다. 하나님의 종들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세상 왕은 누가 주인 노릇합니까? 자기를 위해서. 왕 자체가 그냥 신인 그런 나라, 그것이 바로 세상이지만은 이스라엘에게는 왕은 누구냐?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압제하거나 어, 착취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부터 보면 통치자들의 통치 법칙, 왕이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가라고 하는 그런 법칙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너희에게 만족하니라. 너희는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는 것을 그칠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왕이라고 그래서 포악과 겁탈을 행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서 백성을 다스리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기 어떤 욕심을 위하여 탐욕 때문에 교만하여서 속여서 빼앗고 그렇게 나라를 다스리면 이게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 절에요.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밭을 쓸지니라. 공정하게 모든 일을 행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요. 에바, 에바와 밭은 그 용량을 동일하게 하되 호멜의 용량을 따라 밭은 십분의 일 호멜을 담게 하고 에바도 십분의 일 호멜을 담게 할 것이며, 밭은 액체를 측량할 그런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공정하게 가진 자나 약한 자나 누구에게나 공정하게 법이 집행되고 또 모든 일들이 공정하게 진행되도록 하는 것이 통치자의 법칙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요. 너희가 마땅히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 밀 한 호멜에서는 육분의 일 에바를 드리고 보리 한 호멜에서도 육분의 일 에바를 드리며 마땅히 드릴 예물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왕들이 마땅히 드릴 예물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겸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또 십사 절에 기름은 정한 규례대로 한 고루에서 십분의 일 밧을 드릴지니 기름의 밧으로 말하면 한 고루는 십 밧, 한 곧 한 호멜이며 십 밧은 한 호멜이라. 기름도 정한 규례대로 그 말씀대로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어떤 욕심대로 자기 생각대로 마음대로 왕이라고 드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규례대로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우리가 왕이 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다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 합니다. 자기 욕심대로 조금 부정하더라도 내 욕심대로 내 이익을 위해서 판단하고 행동하려고 하는 게 인간의 죄악성입니다. 그런데 권력 있고 왕이 되면 그런 게 더 심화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나보다 더 높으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우리는 철저하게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은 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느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은 말씀을 묵상할 때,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에게 감동하십니다. 깨닫게 하십니다. 은혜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요. 또 이스라엘의 윤택한 초장의 가축대 이백 마리에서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릴 것이라. 백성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것들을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로 삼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이스라엘의 윤택한 초장에서 가축대 이백 마리에서 어린 양 한 마리를 하나님 앞에 백성의 속죄제로 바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어, 십칠 절에 보면요. 군주의 본분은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명절과 초하루와 안식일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정한 명절에 갖추는 것이니 이스라엘 족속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 속죄제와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을 갖출지니라. 군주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본분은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 번제, 소제, 전제, 이런 명절, 초하루, 안식일, 이런 절기를 이런 제사를 온전히 드릴 준비를 갖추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을 잘 준비하는 것이 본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성도의 또 본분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중심이 뭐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가 중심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타락되지 아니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악의 길로, 교만의 길로, 지옥의 길로 가지 않고 마귀의 포로 생활하지 않는 길이 뭐냐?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성령의 인도받고 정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거룩하고 정직하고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이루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늘 말씀으로 은혜 받아야 됩니다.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날의 번제요, 소제요, 전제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요, 정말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마음에 임재하게 하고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계시게 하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임마누엘의 은혜로 함께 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거룩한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요, 거룩한 은혜가 임하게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십팔 절에 이제 보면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첫째 달 초하룻날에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되. 옛날에는 흠없는 이 첫째 달 초하룻날에는 첫째 달 초하루 흠없는 송아지 하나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라. 속죄의 피를 흘려서 정결하게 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칠 일 날에도 이십 절에 그달 칠 일에도 모든 과실범과 모르고 범죄한 자를 위하여 역시 그렇게 하여 성전을 속죄할지니라. 성전을 정결하게 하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날에는 누구의 피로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나 또 우리의 삶의 성소를 깨끗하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의 피로, 그 어린 양 보혈의 피로.
늘 그 피가 우리를 정결하게, 내 마음의 성소가 더러워졌으면은 깨끗하게 정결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어떤 더러운 거나 정결하지 못하는 것이 들어와 있는지 돌아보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늘 정결하게 하는 거룩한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절에요. 첫째 달 열나흔 날에는 유월절을 칠 일 동안 명절로 지키며 누룩 없는 떡을 먹을 것이며, 그 유월절, 유월절을 지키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발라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룩 없는 떡을 먹으라는 것은 좀 우리가 그 세상에 너무 맛있는 거 막 그런 것만 추구하지 말고 맛없는 떡을 먹으면서 누구를 생각하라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생각하라. 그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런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포로에서 정말로 죽어갈 수밖에 없는 노예 생활하던 우리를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은혜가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유월절이다. 오늘날에는 또 부활절이지 않습니까? 고난주간과 부활절의 은혜 잊지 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십오 절에 가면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 칠 일 동안 명절을 지켜 속죄제와 번제며 그 밀가루와 기름을 드릴지니라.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 칠 일 동안 초막절입니다. 오늘날 아, 그 장막절이라고 하고 오늘날에는 추수감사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추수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라 이 말입니다. 예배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은, 절기는 뭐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삶이고 하나님 중심의 삶이요 우리의 삶이 거룩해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 이스라엘이 지금 이 백성들이 그 바벨론 땅에서 포로 생활하지만 그들에게 이런 소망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땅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 정말로 질병 가운데 시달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또 정말로 고민이 되기도 하고 가족의 문제든 또 이웃과의 관계의 문제든 나라의 문제든 얼마나 현실이 어려울 때가 많습니까? 전염병이다, 전쟁이다, 뭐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이 약속을, 영원한 그 하늘의 약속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말로 우리의 삶의 중심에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소망 있는 믿음의 삶으로 승리하게 해달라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을 위해서 승리하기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의 삶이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주의 귀한 말씀을 상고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으라 라고 하신 말씀처럼 정말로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땅과 모든 또 우리가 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도 아버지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거룩한 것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주신 그 모든 삶의 터전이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다고 했습니다.
참으로 우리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참된 예배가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있으므로 우리의 삶이 정말 거룩한 삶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는 은혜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것입니다. 예배하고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며 기억하고 거룩히 구별하여 드릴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잘 살아낼 수 있게 하여
우리의 마음의 성소 또 우리의 삶의 성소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정결해지게 하여 주시며 아름다운 삶의 그런 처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정말로 마음의 성소여 우리의 삶에 정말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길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욕심을 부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 공정하게 모든 일을 처리하게 하시고 아버지여 말씀에 순종하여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한지를 깨닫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의 삶이 구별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앞에 예배할 때 모든 것을 잘 준비하여서 아버지 전심으로 예배하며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정결하게 하고 아버지 모든 죄악을 씻어버리고 아버지 신실함으로 온전함으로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은혜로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정말로 하나님의 가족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삶의 중심에서 다른 것이 아니라 우상이 아니라 주 예수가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며 참으로 우리의 삶의 중심에 예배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믿음의 원수들 아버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우리 하나님을 의뢰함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드릴 때에 은혜가 임하며 예배 드릴 때에 축복이 임하며 예배 드릴 때에 정말로 우리의 삶이 아름다워지며 좋은 열매, 풍성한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리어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우시는 놀라운 은혜가 진실한 믿음으로 예배 중심의 삶을 살기로 다짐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머리 위에 가족들과 자손들과 모든 하시는 일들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